달성건축의 이병관 건축사입니다. 여러분들 어, 건축사 자격시험 이천이십사 년 이 회 건축사 자격시험 단면 설계 및 설비계획을 예시로 삼 교시 단면과 설비계획 득점 포인트에 대해서 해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 강의까지 마쳤고요. 네 번째 강의는 도면 작성 순서입니다. 그래서 어, 단면 설계 도면 작성을 사전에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가단면을 어떻게 그릴 건가에 대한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것들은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수직주열, 수직주열을 일단 신경 쓰셔서 그려주셔야 되고요. 수직주열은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요 주열이 수직주열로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수평 등고선, 그 다음에 다운 위치 확인하시고요. 어, 기본적으로 지상 일 층 이거는 줬죠. 그 다음에 지상 이 층 사천이백 레벨, 지상 삼 층 팔천 레벨, 그 다음에 어, 지붕층 십삼 점 일 레벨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기본적으로 지상 삼 층에서 어, 레벨이 다른 것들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지상 삼 층에서 팔천 레벨이 있고, 그 다음에 칠천구백 레벨이 있어요. 칠천구백 레벨은 이 부분이 칠천구백 레벨이죠. 그래서 일단 팔천 레벨은 똑같이 가는데, 문제는 여기서 슬라브 다운이 있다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지엘, 이엘, 이엘 있죠. 이엘 천팔백, 그 다음에 이엘 마이너스 백. 요게 이제 이엘 마이너스 백이 지엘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엘 플러스, 어, 천팔백이 실제로는 지엘, 어, 플러스 천구백으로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지엘 플러스 천구백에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요런 형태가 될 것 같고요. 여기서 한번 층이 지겠죠. 요게 기존 건축물이니까 여기가 약 한 백 정도 다운 된다고 보여져요. 백 정도, 백 정도 다운 된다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중정이고, 여기가 커뮤니티 스텝의 계단이고, 여기가 사무실, 그 다음에 이쪽이 컴퓨터실, 연결 브릿지, 강의실. 그래서 수직 주열을 그리고 수평 층고선을 그리고 다운 위치를 표시한다. 그 다음에 지엘 표시하고, 그 다음에 실명표 표시한다. 즉 실명들 다 표시했고요. 로비까지 표시했어요. 그 다음에 표고를 표시하자. 표고는 어떻게? 여기는 팔천, 여기는 십삼 점 일, 그 다음에 여기는 십이 점 오, 여기는 십사 점 사, 여기는 십이 점 이. 그 다음에 이거 다운되니까 약 한 이백오십 정도 다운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여기는 백 정도 다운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여기는 이엘 마이너스 백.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입니까? 여기는 몇 층이에요? 여기는 지상 일 층이죠. 지상 일 층은 이쪽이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여기가 지하 일 층이고요. 지하 일 층은 마이너스 사천 얼마입니까? 이백이죠. 마이너스 사천이백, 마이너스 사천이백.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천이백이니까 여기 마감 두께가 있겠죠. 그 마감 두께 감안해서 다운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뭐 한 이백 정도 다운되면 충분하다고 보여져요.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단열. 단열은 이제 내외 단열을 구분하는데요. 일단 이쪽은 다 외단열이고요. 외벽은. 그 다음에 어, 외기에 접하는 최하층 바닥은 다 뭡니까? 어, 하부에 되게 돼 있고요. 지하층 외벽은 내부에 방수와 방습을 표시하게 돼 있고, 기초 하단은 기초 하단에 표시하게 돼 있고, 여기도 기초 하단, 여기도 기초 하단 이렇게 표시했고요. 외벽 당연히 바깥쪽이고요. 그 다음에 어, 지붕층 같은 경우는 외단열로 하게 돼 있어요. 외벽 외단열, 그 다음에 외단열 이렇게 표시됐네요. 내외 구분 표시했고요. 그 다음에 설계 조건을 하나하나씩 명기하는데요. 여기는 각 파이프 백에 백, 이백. 근데 이거 설계 조건 명기할 때 여러분 아셔야 되는 거는 문제지 어, 를 읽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해야 돼요. 지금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문제지 첫 페이지 있죠? 첫 페이지를 펴서 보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찾아서 내용을 집어넣는다. 이렇게 해서 제시된 층별 에이에이 단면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외단열, 내단열 확인했어요. 단면 삼 번 단면 설계 조건 고려사항. 자, 보시죠. 위에. 자, 삼 번 단면 설계 고려사항에서 일 번 했고요. 이 번 했고요. 삼 번 했습니다. 자, 이제 사 번부터 또 하나, 어, 우리가 가상단면 그려놓은 게 맞는지 확인을 하려고 해요. 사 번 확인하시면요. 경사지붕은 단열, 방수, 우수재 활용을 위하여 태양광 패널 설치. 태양광 패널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그 다음에 각 파이프 백에 백 간격은 약 한 구백 정도 설치하시면 되겠고요. 뭐 이거 구백으로 하든 천이백으로 하든 크게 문제는 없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태양광 판넬이 설치되고 그 밑에, 어, 티 이백오십짜리 금속 지붕이 들어가면서 그 다음에 스틸 파이프 각 파이프 백에 백짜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에이치빔이 들어간다라는 조건이, 어, 삼 번에 사 번 조건이고요. 그 다음에 삼 번에 오 번 기초의 동결심도는 구백이다. 그렇게 해서 이쪽은 동결심도 확보하는 거 원칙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고요. 기존 건축물도 심도를 확보하느냐, 기존 건축물도 동결심도를 확보했다고 보면서 그리는 게 합리적이죠. 동결심도가 구백이라고 나왔으니까 고려하여 계획한다. 기존 건물도 고려하여 계획되었다라고 본다. 이거 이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내용 확인하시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셔야 되는 것들은요, 기본적으로 어, 동결 심도까지 확인을 하셨다면 지하층 외벽은 단열 방수 방습을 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다 이중벽, 여기다 이중벽 그거 확인됐고요. 그 다음에 칠 번 연결 브릿지는 구조접합부를 고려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연결 브릿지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연결시켰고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연결시켰는데요. 여기에 에이치빔이 들어서든가 아니면 에이치빔이 이쪽으로 붙이든가 그렇게 연결이 되고 여기도 에이치빔이 형성이 되겠죠. 이것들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강구조로 하라는 말이 언급이 있었으니까 강구조로 하시고요. 이때 제일 중요한 거 이쪽이 어떻게 돼 있다? 기존 건축물. 이쪽이 어떻게 돼 있다? 증축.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쪽은 알씨조, 이쪽은 강구조. 여기도 어떻게 돼 있어요? 알씨조. 이쪽은 강구조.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강구조. 요렇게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 표시하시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현재, 어, 저희가 트레이싱지를 얹어 놓고 가단면을 그린다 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작업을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어, 팔 번 컴퓨터실은 액세스 플로어 높이 이백오십, 액세스 플로어 높이 이백오십 표시했고요. 그 다음에 옥상과 중정은 녹화 식재 토심 육백, 여기 토심 육백 녹화 식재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자, 이쪽에 이제 묵은 콘크리트 들어가겠죠. 이것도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단열재는, 단열재는 여기는 바깥 단열인가요? 안 단열인가요? 요 부분 다시 한번 문제 조건 보면서 확인해 볼까요? 문제 조건에서 보면 기초, 외벽, 옥상층 및 최하층 바닥의 단열은 외단열로 계획하고 라고 되어 있어요. 그 말은 뭐예요? 옥상 위에는 외단열이다 라는 뜻이죠. 확인하고 다시 한번 확인하고 왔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외단열로 형성시키면 되고요. 외단열하고 그 다음에 무근 치고 그 다음에 토심 확보하면 되겠죠. 네, 그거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십 번 건축물 주변, 옥상, 경사지부 중정의 우수 처리 방안을 계획한다. 건축물 주변 그러면 여기죠. 그 다음에 이쪽도 여기고요. 건축물 주변 트렌치 설치했으면 됐고요. 그 다음에 옥상 여기 트렌치 설치하고요. 여기 트렌치 설치하고요. 선홈통 연결해서 내리고요. 그 다음에 어, 이쪽은 처마홈통 연결해서 내리고요. 선홈통으로 요렇게 처리하면 되겠고요. 경사지붕, 그 다음에 중정 부분, 중정 부분은 이쪽에 선홈통 내려가서 이쪽으로 경사 잡아서 이쪽으로 간다. 뭐 이런 식으로 슬로프 처리해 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트렌치 설치된다. 이쪽에도 트렌치 설치된다. 뭐 이렇게 표시해 주면 되겠죠. 이 정도면 충분하다.
뭐 사실 채점자가 여기까지 채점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죠. 사실 이 상태로 놓고 그려도 충분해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근데 이제 하나하나씩 확인하는 과정이죠. 어, 단면은 복습이 중요해요. 실제로 문제 풀 때 헷갈렸더라도 복습을 통해서 자기 것화 시키고 반복 연습화 시키고 빨리 그리는 연습하고 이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어, 십일 번 계단 난간은 투시형으로 한다. 계단 난간 투시형 여기 높이 천이백 확보했고요. 이거 이거 천이백, 천이백, 천이백 올라갔고요. 또 다른 계단은 없죠. 그 다음에 여기 파라펫 있고 여기 파라펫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겁석 있는 것 같아요. 평면에 보면 요거는 어, 충분히 확보했으니까 크게 문제될 일 없고요. 그 다음에 법적 기준에 따라 매 층마다 방화구역 설치한다. 여기 방화셔터 잊어버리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방화셔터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가는 방화셔터 있던 거 잊지 말으셔야 된다. 그러면 요 층하고 요 층, 이 층하고 이 층, 뭐 이게 충분히 구분되고요. 실제로는 연결 브릿지가 있으니까 음, 동간 동간 방화구역이 연결 복도의 개념으로 보면 실제로 여기도 방화셔터가 설치되면 더 좋겠지요. 하지만 뭐 필수 사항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방화문으로 처리돼서 막았다고 보여질 수 있어요. 평면을 보면. 그래서 어, 연결 브릿지 쪽 보면은 뭐 만약에 설치한다면 여기에 하나 정도 설치하면 뭐 큰 문제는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어, 층고, 천정고, 개구부 높이, 층고, 천정고, 개구부 높이, 층고 사천이백, 사천이백, 삼천팔백, 오천백 층고 썼고요. 그 다음에 개구부 높이라고 하면 여기 이 높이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이 높이 정도, 뭐 이 정도가 개구부 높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개구부라면 뭐 요 부분에 개구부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어, 지상 삼 층에는 다른 개구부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 컴퓨터실 쪽에 문 하나 있고요. 뭐 개구부 높이는 그냥 다 천정고에 맞춰서 그냥 쭉 계획을 해버리면 큰 문제 없어요. 뭐 높이만 써주면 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천정고는 뭐 특별한 조건이 없으니까 임의로 하셔서 뭐 이천사백, 이천칠백 맞추셔서 하면 되고요. 계단 단수, 단높이, 단너비 미리 뽑아놓은 게 있죠. 그래서 백칠십오 곱하기 얼마, 백칠십오 곱하기 육, 백칠십오 곱하기 육 해서 일공오공, 이일공공, 일공오공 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백육십사 곱하기 십사로 해서 이천삼백 맞춰놨어요. 자, 요 정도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십오 번 단열재 방수재 내부 마감재를 표기한다. 요거는 표 설계 기준에 맞춰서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입면에 포함된 단면도를 작성하고, 그러면 입면이 정확하게 보이는 데는 여기 부분 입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 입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들 이제 확인하셔서 그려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에이치피와 에이치알브이 빠뜨리면 안 돼요. 여기 에이치알브이, 여기 이에이치피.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홀이에요. 홀은 이에이치피 뭐 이런 거 특별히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벽 있다는 거 잊지 말으셔야 되겠죠. 벽, 예, 이런 것들은 뭐 당연한 거고요. 벽, 벽은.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에이치알브이. 여기는 뭐예요? 에프씨유죠. 그러면 요 부분이 뭐예요? 단면 상세 부분이고 이 부분이 단면 상세 부분이니까 에프씨유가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단면 상세도 및 설계 조건 보시면 구조체, 단열재, 방수재, 내외부 마감재 구성 요소를 고려하여 단면 상세도를 작성한다. 단면 상세도는 열교 차단하라고 했고요. 에프씨유 배관 확인하라고 했고요. 목재 플로링 깔으라고 했고, 여기서 이렇게 다운돼서 백 올라가고, 이제 백 다운되니까, 마감이 백 다운되니까 더 다운해서 뭐 한 이백 정도 다운 되겠네요. 이 부분은 어디예요? 여기죠. 그래서 이쪽 끝이 이렇게 되고요. 구조 접합 상세하고 방화 충진하고 expansion joint 처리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렇게 하면, 어, 상세는 돼요. 각 부분 구성 요소 상세를 표현하고 규격 치수 명칭을 표기한다. 그 다음에 B번 어, 단면 상세도, B번 단면 상세도에서 열교 차단 요거 뭐 샘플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에프씨유의 상세 배관 포함 표현한다. 그럼 배관 점선으로 표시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C번 단면 상세도 구조 접합부 상세 표현한다. 구조 접합부 상세 중요하다. 그래서 채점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최대한 표현할 수 있는 데까지 표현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아시겠지만 배점이 지금 이게 육십 점짜리잖아요. 그럼 이거, 이거, 이거 요렇게 해서 배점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 배점은 얼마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육십 점이다. 그러면 일단 육십 점에서 단면 설계하고 설비 계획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단면 설계와 설비 계획에서 배점이 나눠지겠죠. 뭐 설비 계획 한 십 점 정도 주겠네요. 그러면 에이치알브이, 이에이치브이 뭐 이런 거, 에프씨유 뭐 이런 거에서 점수를 가져가겠죠. 설비가. 그러면 단면이 이제 오십 점이라고 봤을 때, 오십 점이라고 봤을 때 이거 십 점, 이거 십 점 빼버리면 이십 점 빠지면 이거야 삼십 점밖에 안 되는 거고요. 이거 십오 점, 이거 오 점 하면은 요게 얼마예요? 사십 점이죠. 자, 배점을 잘 보시고요. 내가 어떻게 그려야지 배점의 확률이 높은지 채점을 하면서 가도, 가상도면을 그려나가는 훈련 꼭 필요하시다. 그 다음에 요 순서 잊지 마시고 순서대로 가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설계 기준에서 슬라브 두께, 뭐 기둥 사이즈, 캔틸레버 보호, 벽체, 뭐 원통기조 두께 이런 거 다 맞추시고요. 일단 명심하셔야 되는 건요. 설계 기준이든 단면 설계 조건이든 나와 있는 숫자는, 숫자는 모두 다 어디에? 도면에 다 명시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바닥 상치형인지 뭐 이런 것들도 그대로 쓰시면 돼요. 뭐 따로 용어를 쓰지 마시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끼리 이제 네 번째 강의죠. 어, 이천이십사 년 이 회 건축사 자격시험 단면 설계와 설비 계획을 가지고 네 번째 강의를 진행했어요. 도면 작성 순서, 그 다음에 가상도면 어떻게 그리는 거고 어떤 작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해나가야 되는지 이거에 대한 해설을 어, 이제 네 번째 강의에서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에 이어지는 다섯 번째 강의에는요, 모범답안의 채점 기준이라든가 세부적인 배점에 대한 확인들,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좀 더 자세히 다루려고 해요. 어, 수험생 여러분들이 삼 교시 단면 설계와 설비계획 준비하시는데 큰 지장이 없도록 또 작은 길잡이가 되도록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어, 다음 강의도 한번 들어주시고요. 어, 여러분들이 준비되시는 대로 항상 모든 도면은 완도와 작도가 중요하다. 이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